안녕하세요. 쏙쏙 선생님 보천고 교사 정현정입니다. 대입 전형의 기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주요 대입 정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 정책을 보면 대입의 방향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진학 지도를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겠죠. 대입 정책. 매년 바뀌는 대입 정책이라고 하지만 3년 예고제에 따라 우리 아이의 대입 정책은 중3 시기에 발표됩니다. 고1 시기에는 대입 전형의 기본사항, 고2 시기에는 각 대학별 대입 전형 시행계획, 고3 시기에 각 대학별 모집 요강, 이런 절차로 확정된 대입 전형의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4월 29일에 발표된 내용은 2022학년도, 즉 현재 고2 학생들 대상의 대입 전형 시행계획이고요. 모집 인원, 수능 최저, 학생부 반영 교과, 반영 비율 등 주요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2023학년도도 비슷할 것 같으니 고1 학생들도 이 시행계획을 참고하면 대입 준비가 대략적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죠. 교육부에서 지난 2019년 11월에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여기서 2021학년도, 2022학년도, 자, 이 학년도는 대학 입학년도입니다. 2021년에 입학하는 아이들은 네, 현재 고3 아이들이지요. 2022학년도는 현재 고2, 2023학년도는 현재 고1, 2024학년도는 현재 중3 학생들이 해당됩니다. 자녀의 해당 학년도 계산이 되시죠? 첫 번째, 학생부 비교과 영역 축소. 학생부는 학교생활기록부를 말하고 비교과 영역은 교과가 아니라는 거죠. 교과 외의 활동으로 수상, 봉사활동, 동아리활동, 자율활동, 진로활동, 독서활동 등을 말합니다. 성적표에 나오는 과목 수업을 뺀 학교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활동 중에서 몇 가지 활동들은 대입 자료로 반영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2022학년도, 2023학년도에 학생부 기재 항목 축소, 소논문 기재 금지, 수상 경력은 이제 한 학기에 하나만 제공, 자율동아리는 1년에 하나. 대입 자료로 제공하는 항목들이 축소되었습니다. 2024학년도 현재 중3 학생들입니다. 수상 경력, 개인 봉사활동 실적, 자율동아리, 독서활동 등 정규 교육과정 이외에 비교과 활동 반영을 하지 못합니다. 정규 교육과정 이외입니다. 수시는 학교생활기록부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1학년 때부터 잘 관리해야겠죠? 잠깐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교과활동, 교과 세특에 기록되는 내용입니다. 과목당 500자 그대로입니다. 10과목이면 5,000자죠. 2022학년도부터 방과후 학교 수강 내용을 학생부에 기재할 수 없습니다. 영재 발명교육 실적은 학생부에 기록은 되지만 2024학년도부터는 대입에 반영이 안 됩니다. 담임 선생님이 학교생활 전반에 대해 종합하여 적는 종합의견도 1000자에서 500자로 반으로 뚝 줄었습니다. 비교과 영역을 볼까요? 자율활동. 자율활동은 학급회의, 행사활동, 성교육, 학교폭력 예방교육 등 각종 교육을 말합니다. 자율활동도 1000자에서 500자로 반으로 뚝 줄었습니다. 동아리 활동은 정규 시간에 운영하는 창체 동아리와 관심이 비슷한 학생이 모여 자발적으로 조직하는 자율 동아리가 있습니다. 자율 동아리는 연간 1개만 기록할 수 있으며 소논문 기재가 금지되었습니다. 2024학년도부터는 자율 동아리를 대입에 반영할 수 없습니다. 봉사활동은 2022부터 특기사항을 기록하지 않으며 2024학년도부터는 개인 봉사활동 실적이 반영되지 않습니다. 단, 학교 교육계획에 따라 지도한 실적은 대입 반영이 가능합니다. 진로활동도 1000자에서 700자로 줄어들었으며 진로희망 분야는 대입자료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수상 경력은 교내 수상만 학기당 한 건 반영할 수 있으며 2024학년도부터는 이조차도 반영되지 않습니다. 독서활동은 대입 미반영. 독서활동이 없어졌다고 생각하시죠? 교과 수업이나 창체 동아리 활동 안에서, 즉 정규 교육과정 안에서 독서가 기반이 되어야 합니다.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시죠? 전반적으로 학교생활기록부 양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양보다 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다시 대입정책으로 넘어가서 고교 교원 책무성 강화, 모든 학생의 교과 세특을 기재하도록 하고 허위 기재 및 기재 금지 사항 위반에 대해 엄정하게 조치하겠다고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형 요소 뭐가 있었죠? 네, 학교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 2022, 2023학년도에는 자기소개서가 기존 4개 문항에서 3개 문항으로 축소됩니다. 2024학년도에서는 자기소개서도 폐지. 그런데 2022학년도부터 폐지한 학교도 일부 있습니다. 교사 추천서는 2022학년도부터 전면 폐지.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 운영의 투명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출신 고교의 후광 효과를 차단하기 위해 현재 면접에서만 이루어지고 있는 고교정보 블라인드를 서류, 즉 학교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에도 적용한다는 겁니다. 고등학교 정보를 못 보도록 가리는 겁니다.
평가 기준 공개 강화. 평가 기준은 지금도 대학별 홈페이지나 모집 요강에 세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너무 세세하게 올라와 있죠. 책 한 권 분량의 경우도 있습니다. 정시 수능 위주 전형 확대. 이것 때문에 정시가 많이 확대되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이 사항은 학종과 논술 위주 전형이 45% 이상이었던 16개 대학에 대한 권고사항입니다. 16개 대학의 모집 비율의 변화를 잠깐 살펴볼까요? 건국대, 경희대, 고려대, 광운대, 동국대, 서강대, 서울대, 서울시립대, 서울여대, 성균관대, 숙명여대, 숭실대, 연세대, 중앙대, 한국외대, 한양대. 네, 2021학년도에 학종의 비율이 많이 높죠. 네, 수능도 전국 평균보다 낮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학생부 교과는 전국 평균 비율보다 많이 낮죠. 2022학년도를 보면 수능 비율이 다소 올라갑니다. 다시 돌아와서 사회통합전형 도입 의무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농어촌 학생들의 사회적 배려 대상자를 전체 모집 정원의 10% 이상 선발. 김포에도 농어촌 학교가 있죠. 이번에 새로 생긴 고천고에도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농어촌 전형에 대해 한 꼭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룰 게 정말 많죠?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또 수도권 대학의 경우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전형을 10% 이상 학생부 교과 위주 선발로 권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각 대학에서 학교장 추천 전형과 연계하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특기자 전형 및 논술 위주 전형 폐지. 고교에서 준비하기 어려운 논술 위주 전형과 특기자 전형을 단계적으로 폐지하고 대입 전형을 학생부 위주 전형과 수능 위주 전형으로 단순화하겠다는 겁니다. 2022학년도에 새롭게 달라진 점 몇 가지만 짚어보면 2022학년도부터 기존 편입으로 모집한 약학대학이 6년제로 변경되면서 신입생 모집을 합니다. 또 며칠 전에 의대 정원 증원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죠. 자연계열 학생들의 지원에 있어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대입의 큰 흐름이라고 할 수 있는 대입 정책에 대해 쏙쏙 살펴보았습니다. 이 대입 정책에 따라 4월 29일에 각 대학별로 시행계획을 발표했고요. 이 대학별 시행계획을 꼼꼼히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서 수능, 학생부 교과, 학종에 대해 쏙쏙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쭉 기대해 주세요.